단원다지기 팔 번 A가 B보다 크고 A 곱하기 B는 영보다 작을 때 다음 식을 간단히 하시오. 일단 우리 부호를 먼저 알아봐야 되겠어요. 이걸 가지고 A, B의 부호를 정확하게 추측을 해보면, 자, 곱해서 음수가 된다는 거는 둘의 부호가 다르다는 거죠. 자, 근데 A가 B보다 더 크므로 A가 양수이고 B는 음수여야 되겠어요. 되셨죠? 자, 이제 식을 좀 간단히 하러 갈 건데, 자, 우리 여기서도 하나 개념이 필요한 게 있죠. 자, 전체 제곱에 루트를 쓰고 있다면 절대값 A로 바꿀 수 있고요. 절대값을 벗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알맹이가 양수이면 절대값 A는 그대로 A가 되고요. 알맹이가 음수이면 절대값 A는 마이너스를 곱해서 마이너스 A가 되겠습니다. 자, 이걸 가지고 해보면, 자, 첫 번째, 어, 전부 절대값으로 바꿔 쓸게요. 절대값 마이너스 A라고 쓰면 되겠죠. 자, 그 다음 두 번째 식에서 좀 주의를 해야 돼요. 자, 여기서 우리 절대값 구 에이라고 쓰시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아까 전에 절대값으로 바꿀 때 루트 안에 있는 이 전체의 제곱이어야지 이게 절대값으로 바뀌는 거예요. 그러면 자, 두 번째 있는 이 식은 뭐라고 일단 바꿔 쓸 수 있죠? 삼 에이의 전체 제곱의 루트라고 쓸 수 있겠죠. 그래서 두 번째 있는 식은 절대값 삼 에이가 되는 거예요. 구 에이가 아니라. 아셨죠? 자, 그럼 마지막도 마찬가지겠죠. 얘가 절대값 사 비가 아니라 이 비의 전체 제곱의 루트이기 때문에 절대값 이 비라고 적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가운데 마이너스 붙여주고요. 자, 이제 부호만 우리가 생각해서 밖으로 꺼내주면 되는 거예요. 자, 마이너스 A는 무슨 수죠? 음수죠. A가 양수이기 때문에 마이너스 A는 음수예요. 자, 음수는 어떻게 나온다? 마이너스 붙여서 알맹이 그대로 이렇게 벗으면 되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삼 에이는 A가 양수이므로 이 값은 플러스죠. 플러스는 그대로 벗으면 됩니다. 그 다음 이 비는 B가 음수이기 때문에 이 비는 마이너스가 될 거예요. 그래서 마이너스 붙여서 나올 건데 앞에 또 마이너스가 있었죠. 자, 우리 일단 여기만 보면은 마이너스 이 비 이렇게 나와야 되는 거예요. 어, 괄호 없어도 되겠다. 마이너스 이 비 이렇게 절대값을 벗었는데 앞에 있는 마이너스랑 만나서 플러스 이 비라고 적어주시면 되겠죠. 자, 그러면 A 플러스 삼 에이 플러스 이 비가 되어서 쭉 정리를 해주면 사 에이 플러스 이 비로 간단히 나타낼 수 있습니다.